오, 밀린다, 밀린다. 아니, 빨리 갈 생각 하지 말고 그냥 천천히 가.
천천히 밀려.
그래?
아우, 난리야. 아유. 오, 계속 내려. 와. 근데 왜 이렇게
그늘 시원하다. 나오니까. 그늘. 체력 좀 길러, 체력 좀. 여기, 여기, 여기.
나 진짜
여기로 이렇게 내려가 볼까?
남자로 태어났어야 돼.
내가? 여기서 해서 깔자. 자, 들어가 봅시다. 여기 고기도 있다, 오빠. 고기. 올챙이 같은 거. 응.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여기 깊다, 그래도. 시원해. 그 음료수 담거나. 오. 오. <laughs> 오빠. <laughs> 미끄러워. 넘어질 뻔했어. 이걸 이제 놓고 해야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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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응. 어우, 되게 미끄러. 시원하지?
오, 오, 끝났어.
응.
오,
쭉.
오, 오, 어. 아, 차갑다. 아, 차갑.
신장이 멀리서부터 물을 쬐은 다음에 얼굴이 시뻘개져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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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laughs>
아,
푹 들어가, 여기는.
어디? 물?
여기 가운데, 어. 저거 뭐야?
뭐?
왕매미 아니지?
어떤 거?
<laughs> 저거 떠 있는 거. 나무인가?
몰라. 안 보여. 오, 여기 푹 들어간다. 오, 오, 시원해.
여기 봐봐.
오,
아, 저거, 오빠 차가운데?
오, 시원해.
시원한 걸 <laughs> 넘어서.
그러니까. 야,
은근 깊어.
어, 어, 어디 좋아.
은근 깊어.
어, 여기 훅 들어간다.
어, 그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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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명조끼 입어서 다행이다.
그니까. 아니, 근데 오빠 발 닿을걸?
와, 다.
그거 봐. <laughs>
어, 어.
저기까지 쭉 갔다 와. 어, 물 맑은 것 봐.
어.
나도 물안경을 좀 써야 되겠는데? 이거 좀 놔두고. 또 본격적으로 하려고?
아니, 물속으로 안 들어가.
갑자기 무슨 푹다행 찍어? <laughs> 어? 푹다행 찍어, 푹.
여기, 여기.
또?
어, 통을 그냥 씻어, 한번 씻어서 하면.
아, 진짜. 다 벗어 제끼고 저 알몸으로.
어?
알몸으로 진짜.
어.
<laughs> 갑자기 한 30년 늙었는데? <laughs> 오지도 못해. 다리 풀려서 어떡해. 다리가 풀려서 못 와. 하늘에선 천둥이죠.
아, 아파,
발 아프다니까. 이거 딱딱한 걸로 사야지. 또 몇 개를 또 채취했어.
아이고.
너무 웃기지 않아? 하늘이 저기는 맑고 우르르거리고. 저 봐. 그치?
그래? 아저씨. 이젠 가야 되씨. 옷 갈아입으시나요? 다슬기 또 잡고.
좀 신선한 물에서 이거. 아이고.
<laughs> 이젠 가야 되씨. 어서 준비하세요.
어?
이젠 가야 되씨. 어서 준비하세요. <laughs> 이젠 가야 되씨.
네.
다슬기 많이 잡아가지고. 만통이신가요? <laughs> 만선이 아니라 만통. <laughs> 이제 퇴근하셔야겠네요.
아, 뒤에 엉덩이 괜찮아?
엉덩이?
어.
어.